이렇게 낮에 먹을 수 있는 보양식이 있다면 또 저녁에는 잠이 안 와서 에이 뭐 먹고 자버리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자, 그래서 저녁에 열대야로 인해서 잠 못 이루는 분들을 위한 먹을거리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유슬지 리포터가 준비를 하셨죠?
네, 요즘 열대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잠도 안 오고 배는 출출하니 저녁밥은 금방 소화되고 이럴 때 기억에 남는 게 있죠. 바로 야식인데요. 길고 긴 여름밤 우리의 고픈 배를 채워줄 야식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여름밤을 달래줄 내 맘대로 야식 넘버2는 바로 족발 되시겠다. 그런데 평범한 족발이 아닌 냉채 족발인데요.
아니, 왜 놀라세요?
저 이거 먹어봤어요. 아,
아, 냉채 족발.
족발만 먹으면 느끼하는데
예.
진짜 맛있는데.
이게 냉채까지 같이 먹으니까 톡 쏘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겨자 소스에 이 상큼함이 같이 곁들여져서 아주 좋아요.
유슬비 리포터는 치킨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뭐예요,
Good이에요.
여러 가지 족발 메뉴 가운데서도 요즘은
야식?
저는 그냥 입에 들어갈 수 있는 음식이라면 뭐든 먹을 수 있습니다.
냉채 족발이 대세 중에 대세.
네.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먹고 접하는 족발. 하지만 만드는 과정은 하루 이상이 걸리는데요. 보통 힘든 과정이 아니죠.
지금 여기 이 공간에서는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핏물을 뺀 족발을 삶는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이 피를 뽑는 데는 몇 시간 정도 걸릴까요?
피를 뽑는 데는 약 6시간 정도 흐르는 물에
흐르는 물에 6시간 걸리고, 그리고 이 피 뽑은 족발을 삶는 데는
삶는 데는 약 2시간 정도.
2시간
예.
우와, 오래 걸리네요.
정도.
그렇죠.
역시 맛있는 음식은 쉽게 탄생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2시간 동안 삶아진 족발은 24시간의 냉장 숙성 기간을 거치고 3시간의 실온 보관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네.
얇게 썬 족발 위에 해파리 냉채를 올리고 톡 쏘는 겨자 소스를 얹어 먹는 것이 바로 냉채 족발인데요.
와, 지금 냉채 족발이 나왔는데요. 그 말로만 듣던 냉채 족발 어떻게 먹는 게 맛있게 먹어요?
예. 예. 예.
네.
예, 일단은 섞어주세요. 예.
아, 그냥 우선 섞는다.
예, 예, 예.
우리 사장님 티셔츠에도 이렇게 깨알 같은 홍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냉채 족발!
그쵸. 먹어보고 놀라십시오.
듣기만 해도 속이 뻥 뚫리는 그 이름! 역시 이 여름과 잘 어울리는데요. 그 맛 궁금하지 않으세요?
야, 저거 부으면 정말 맵던데. 보기만 해도 코끝이 찡해지지 않으세요?
예, 저거 드시고 놀라셔야 됩니다.
네.
깜짝! 이건 냉채 족발이 역시 달콤하고요.
약했나요? <laughs>
예, 예.
새콤달콤하고 이 겨자가 쏙 쏘는 맛이 또 코끝이 찡한 게 매력있네요, 이게.
예, 예, 맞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국민 대표 야식 족발. 톡 쏘는 맛과 야들야들한 족발이 만나니 정말 노눈물이 다르네요.
네, 역시 야식으론 이 족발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족발이 최고!
제가